자, 삼각형 안에 원이 접하고 있을 때, 원이 접하고 있을 때 길이 구하는 거야. 이거 잘 기억해 두세요. 이거 봐. 요, 요 길이가 X면 요것도 X야. 그죠? 여기가 Z면 여기도 Z야. 여기가 Y면 여기도 Y고. 그러니까 다 X랑 Y랑 Z가 몇 개씩 있어요? 다 두 개씩 있어. 그렇죠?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렇게 다 두 개씩 있는 거야. 그걸 다 더해보면 사하고 오하고 육하고 더하면 십오가 돼요. 십오. 그러니까 X랑 Y랑 Z랑 더하면 어, 칠 점 오가 되지 뭐. 칠 점 오. 근데 어, 그거, 그거 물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 이 방법이 가장 좋죠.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X를 구하시오 그래봐. 만약에 X를 물었다고 하면, 자, 색깔을 바꿔서 X를 물었다고 하면 이거 봐. X가 여기 없는 Y와 Z를 둘이 더한 게 얼마예요? 육이죠? 이렇게 더한 게 육이죠? 그럼 X는 얼마가 돼? 일 점 오가 된다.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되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어. 자, 그래서 우리가 요 값은 칠 점 오, 이분의 십오 그래도 되고. 자, 그래서 나왔다.